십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그림의 직육면체에서 모서리 에이디에 평행하고 모서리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는 모두 몇 개인가 했습니다. 자, 일단 조건이 두 개가 나오죠. 평행이라는 조건과 꼬인 위치라는 조건이 두 가지의 조건이 나옵니다. 자, 평행 이것을 이제 일 번 조건이라고 하고요. 꼬인 위치 이것을 이 번 조건이라고 하고 보죠. 자, 그러면 모서리 에이디 어딥니까? 여기죠. 그렇죠? 자, 이 일 번 조건에 만족하는 에이디와 평행 관계에 있는 모서리는 어딥니까? 비씨와 음, 에프지, 그 다음에 이에이치 이렇게 세 개가 되겠죠. 그리고 그 중에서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는 그랬습니다. 그러면 자, 비씨는요, 이 B점에서 만나버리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 번 조건을 적용시킬 때는 비씨는 탈락이 된다는 거죠. 여기서 만나고 있으니까요. 그렇죠? 그리고 에프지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요. 이에이치도 마찬가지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죠. 그러니까 이 번 조건까지 만족시키는 것이 에프지와 이에이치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